안녕하세요. 다나성형외과 박재현 원장입니다. 오늘은 비절개 전용 체어 시스템, 저희 병원에서 오랫동안 연구해서 개발한 이마를 지지해주는 이제 비절개 전용 체어 시스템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해요. 많은 분들이 이게 단순히 환자분이 편하기 위해서, 의사가 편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시스템이라고 생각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게 얼마나 과학적으로 우수한 장비이고 왜 필요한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비절개 수술할 때 크게 자세는 앉는 자세와 엎드린 자세, 이제 환자분을 기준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환자가 앉을 수도 있고 엎드릴 수도 있어요. 자, 먼저 앉는 자세를 살펴볼게요. 앉는 거는 그냥 이렇게 앉아 있는 거, 아무것도 없이. 그 다음에 안마 의자에 앉는 거, 이마를 기대고 앉는 거. 그래서 미용실 의자를 쓰는 이유는 전동으로 높낮이 조절은 가능하니까 그거를 하려고 한 건데, 비절개 수술이 이제 장시간 하니까 이렇게 허공에 자세를 잡고 있기가 어렵죠. 그리고 어, 모낭이 이렇게 많이 누워있는 사람의 경우에는 고개를 숙여줘야 뒤에서 이렇게 펀치가 들어가는 각도를 잡을 수가 있는데, 이렇게 앉아있는 것도 힘든데 이 상태로 두 시간, 세 시간을 꼼짝도 안 하고 앉아있는 거는 거의 고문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수술하는 장면인데요. 손 대면 환자 머리가 계속 움직이는 거죠. 그래서 거의 서커스를 해야 되는 수준의 자세가 되겠어요. 어, 휴대용 접이식 경락 마사지 의자라고 검색을 하면 요런 게 뜹니다. 요런 게. 그래서 환자는 요렇게 앉아 있으니까 상당히 편안한 자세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요거의 단점은 이 머리 부위를 딱 잡아서 한 두세 단계는 각도를 조절할 수 있지만 고개를 숙이는 각도가 거의 고정되어 있다는 거. 그리고 의사가 이 뒤에서 펀치를 하게 되면 여기서부터 여기 거리가 멀어요. 그래서 이렇게 고개를 숙이고 의사가 해야 되거나 아니면 환자 등에 팔을 올리고 약간 올라타듯이 해야 되는 단점이 있고요. 이식을 하려면 침대로 갔다가 다시 채취하려면 안마의자에 앉았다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야 되는 단점이 있습니다. 어, 또 이거 장점은 가격이 싸죠. 이거 의자 하나에 얼마나 하겠어요? 뭐 가격이 싸죠. 네. 이제 또 엎드린 자세를 일반 병원들에서 많이 합니다. 견고하게 자세가 유지 가능하고 가격이 좀 더 저렴하고 체어를 놓을 추가 공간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의사의 펀치가 아래쪽으로 향하기 때문에 중력 방향으로 이루어진다는 장점이 있어요. 다만 단점은 이제 센터링, 이거는 뒤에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 환자가 이 엎드린 자세로 오래 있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특히 척추나 목이 안 좋으신 분들, 그다음에 배가 나오신 분들은 극도로 힘들어요.
네. 그래서 장시간 수술의 경우에는 쉽지 않은 부분이 있다. 그래서 이 앉는 자세의 장단점인데요. 이거에 대해서 논문을 낸 중국 의사예요. 그래서 이분은 특이하게 환자를 이렇게 목을 <laughs> 꺾어놓고 이 위에서 펀치를 하는 건데, 어쨌든 환자가 이렇게 sitting position 앉아 있으면 훨씬 더 편하다라고 논문을 낸 적이 있습니다. 이제 여기에 반해서 그러면 다나에서 하는 시스템은 뭐냐? 에이에이피에스지에 저랑 유승현 원장님이랑 김나래 원장님 이름으로 제가 논문을 냈고, 어, 저희 병원의 시스템입니다. 체어 유닛이 있고요. 픽스 유닛이 있습니다. 그래서 환자분이 이렇게 이마를 대고 수술하게 됩니다. 이거 처음 개발 단계에서 턱을 기대는 걸 만들려고 했어요. 안과에 가면 이 시력 뭐 이렇게 검사하는 거 있잖아요. 그렇게 만들려고 했는데 이걸 댔더니 환자 목이 아파서 죽어요. 이거를 생각했더니. 그래서 이마를 대자. 이마 지지대도 처음엔 크게 만들었다가 조금 사이즈를 줄였어요. 이식모가 눌리지 않도록. 그래서 이 이마 지지대는 앞뒤로 움직이고 선반이랑 높이가 위아래로, 의자도 위아래로 전동으로 리모컨에 의해서 전부 다 움직입니다. 그 다음에 이 체어가 침대로 저절로 바뀝니다. 그러니까 환자분은 가만히 앉아 있으면 채취가 끝나고 그 상태에서 그대로 침대로 변신을 하면 그대로 누워서 이식이 되고 다시 앉고 이렇게 수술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과학적으로 장점이 무엇인가 다섯 가지로 제가 정리를 해봤어요. 첫째, 안정적인 자세와 중심점을 잡게 해준다. 그래서 이렇게 이마를 지지하고 있으면 환자분이 아주 안정적으로 오랫동안 이 자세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편안하고 장시간 수술에도 아주 용이하게 수술을 할 수 있고요. 지금 저희 병원 수술 장면 중에 하나인데, 어, 보면 세 명, 네 명 이상이 동시에 이런 작업이 가능해서 수술 시간이 단축되고 효율이 증가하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센터링인데요. 센, 센터링은 펀치가 들어갈 때 머리카락이 이 펀치의 중심점에 딱 맺혀야 손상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이 센터링을 보면 이렇게 환자가 엎드려 있고 의사가 옆에서 펀치를 하게 되면 이렇게 펀치를 집어넣잖아요. 그걸 의사의 시야에서 본 겁니다. 이게 모발이 이렇게 보이겠죠. 그러면 모발이 이 누워있는 각도는 잘 보이는데 방향이 잘 보이지 않게 돼요. 마치 과녁을 이렇게 보고 다트를 꽂는 것과 같은 원리가 되겠어요. 자, 환자는 엎드려 있고 위에서 하게 되면 모발이 좌우는 잘 보이는데 각도는 잘 보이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센터링이 조금 더 불리한 자세가 되겠습니다. 반면에 sitting position을 하게 되면 아까처럼 과녁을 정면으로 바라보는 이런 모습이 돼서 가장 센터링을 정확하게 맞출 수 있게 됩니다.
이거를 비유를 해보면 사격이나 양궁을 하면 타겟에다가 눈하고 이렇게 일직선으로 위치를 시켜야 정확한 사격을 할 수 있어요. 권총도 절대 이렇게 쏘는 사람은 없습니다. 사격 선수들 보면 과녁에다가 일자로 내 눈과 이거를 맞추려고 해요. 근데 이렇게 밑에서 혹은 막 이렇게도 쏘잖아요. 네, 그러면 이렇게 부정확한 사격이 되는 거죠. 이런 원리로 센터링이 훨씬 좋다라는 거고, 두 번째는 상방 견인입니다. 상방 견인이라는 거는 뭐냐면 두피를 위쪽으로 당겨주는 건데, 당겨주려면 이마가 어딘가 기대져 있어야 당길 수 있어요. 이 허공에 떠 있는데 누가 이렇게 눌려서 절대 위로 당길 수가 없거든요. 네, 이마를 기대고 있기 때문에 위로 당길 수 있다. 당기는 모습을 보면 첫째는 두피가 타이트해집니다. 팽팽해지죠. 그리고 모발이 누워있다가 약간 이렇게 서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어시스턴트가 위쪽으로 상방 견인을 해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게 왜 중요하냐? 존 토스라는 의사가 낸 논문에 의하면, 그러니까 예각과 둔각의 펀치 각도를 눕혀서 한 거랑 이렇게 세워서 한 거랑 어, 비교를 해봤어요. 똑같이 일 점 영 밀리미터 펀치로 펀치를 한 다음에 세 시간 있다가 보니까 눕혀서 예각으로 들어간 경우는 상처의 넓이가 일 점 이칠 밀리미터 정도였는데, 둔각인 경우에 이렇게 세워서 들어간 경우에는 영 점 육구 제곱밀리미터 정도로 굉장히 작은 상처를 만들더라 라는 거죠. 그래서 둔각일 때 훨씬 상처가 줄어듭니다. 이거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똑같은 직경의 펀치도 눕혀서 들어가게 되면 흉터가 엄청 커지고 주변 모낭 손상도 많아지고 내가 뽑으려고 하는 모발의 손상도 많아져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누워있을수록 모발 채취가 더 어렵다라고 얘기합니다. 존 토스가 제시한 알고리즘인데 small outgrowth angle, 그러니까 예각인 경우는 이렇게 모낭 절단이 많아져서 손상이 많고 많이 아프고 모낭의 퀄리티, 질이 떨어지는 그런 현상이 발생할 수 있어서 좋지 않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발 이식에서 기본 원리, 진리 중에 하나는 예각보다는 둔각이 훨씬 유리하다는 거고, 예각에서 둔각으로 바꾸는 것 중에 가장 쉬운 방법 중에 하나가 상방으로 견인을 해주는 거다. 두피를 잡아 당겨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잘 모르는 건데, 머리카락은 두피 속에서 있는 각도하고 피부 바깥으로 보이는 각도가 다릅니다. 일직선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 차이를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이거를 연구한 사람이 있습니다. 미국 플로리다에 있는 이제 폴 로즈라는 의사하고 존 토스랑 몇 명이서 한 건데, 바깥쪽과 안쪽의 각도 차이를 평균을 내봤더니 곱슬만 쟀을 때는 한 십사 도 정도 차이가 나고, 직모와 곱슬을 다 합쳤더니 육 점 사 도 정도 차이가 나더라 라는 거죠. 그래서 이 각도 차이를 줄여야만 펀치가 들어갈 때 모낭이 안 잘리겠죠. 근데 이거를 줄이는 방법은 두피를 당겨주게 되면 이 각도 차이가 이렇게 줄어들어서 이런 모낭의 손상을 줄일 수 있다라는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폴 로즈가 언급한 거 보면 upward traction, 그러니까 상방 견인을 해줌으로써 이러한 두피 바깥쪽과 안쪽의 모발의 각도 차이를 줄여줄 수 있어서 도움이 된다라고 직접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모낭의 뒤틀림이 감소됩니다. 모낭의 뒤틀림을 감소하는 방법 중에 대표적인 게 하나가 잡아당겨줘서 팽팽하게 만들어라 라는 거죠. 펀치가 이렇게 들어갈 때 펀치가 돌게 되고 거기에 따라서 모낭이 꼬이게 됩니다. 그렇게 되었을 때 종이를 느슨하게 잡고 칼로 그으면 안 잘려요. 그런데 종이를 팽팽하게 잡으면 쉽게 확 잘리는 그런 원리랑 같은 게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인데 이거는 우리가 이제 흔히 생각하는 인체공학적이다. 그래서 의사와 환자가 편안한 자세를 오랜 시간 동안 유지하게 해줘서 효율적인 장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환자분은 이렇게 이마를 지지한 상태에서 뭐 태블릿으로 인터넷을 해도 되고 영화를 봐도 되고 이런 작업들을 할 수 있어서 지루함도 덜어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 병원에서 개발해서 쓰고 있는 비절개 전용 체어, 제가 알기로는 현재까지 비절개 전용 체어로는 오직 비절개 모발이식을 위해서 개발된 전 세계 유일의 체어이고 현재까지는 가장 우수한 체어라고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수한 장비로 편안하게 수술을 받으실 수 있다. 감사합니다.